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아침긍정확언 이백십칠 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퓨처 셀프의 삶을 산다.
내가 사실 몰랐죠?
Memento mori. 팔십 살의 내가 지금의 나로 다시 한번 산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팔십 년 뒤?
음, 그렇지요. 팔십 년 뒤에.
저 아빠 나이 많을 텐데 할아버지인데.
그치. 그때 할아버지가 지금으로 와서 다시 산다면 어떻게 살까요? 좀 더 여유롭게, 좀 더 지혜롭게 살겠지. 이. Atomic Habits Challenge 스물일곱 가지를 오늘 하루도 모두 다 실천을 한다. 자, 여기에다가 네, 오늘 연말까지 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가 원하는 좀 좋은 습관들을 습관 쌓기를 더 해서 백 개까지 채워봅시다. 지금 스물 몇 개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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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백 개까지 가보자.
그래.
좋은 습관을 더 찾아서 지금 내 생활에 계속 계속 더 넣어보자. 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해야 되는 게 있으면 합니다. 지금 당장 합니다.
제트비?
정주영 회장님처럼 불굴의 의지로 일단 한다. 일단 한다. 실패하면 다시 수정해서 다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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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뭘 합니까?
하고 싶은 거 합니다.
알겠다.
사.
재밌겠다.
그렇지요.
오, 너무 재밌다.
사.
어, 뭐야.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마음을 넓게 큰 그릇이 되어서 내가 먼저 큰 그릇이 되어서 내 그릇 안으로 운이 들어오게끔 기다리자. 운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그 그릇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소중한 가치 있는 보물이 될 것이다. 그러니 먼저 내 그릇을 이렇게 크게 인품이 느껴지게 가치가 있게 먼저 만들자. 오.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지금에 집중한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지금 이 순간, right now. 지금에 집중한다. 육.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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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이 뭐였더라? 육이 많은 사람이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칠은 그거였습니다. 희망의 긍정의 언어를 사용한다. 희망의 긍정적인, 긍정적인 면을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박상영, 네, 펜싱 선수가 생각이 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외치면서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하면서 결국에는 금메달을 따냈었지요. 나는 할 수 있다. 희망의 긍정의 언어를 사용한다. 팔. 네, 이게 너무 길어서 외울 수가 없어서 네. 팔. 남의 장점을 진실로 존중하며 남의 기쁨을 나의 일처럼 기뻐하고 즐겨라. 아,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남의 장점, 남의 좋은 일, 기쁜 일을 내 일처럼 정말 기뻐하는 사람이 되겠다. 남의 일을 내 일처럼 기뻐하겠다. 누구든 누군가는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고 누군가는 좋은 운동선수가 되어서 정말 스타 플레이어가 될 수도 이미 하고 있을 건데 내가 아는 사람이 그 위치에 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깎아내리지 않겠다. 그 사람을 정말로 진심으로 정말 가슴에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네, 축하해주고 내일처럼 기뻐하겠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 책을 읽고 글을 써라. 책을 읽고 글을 써야 되는데 아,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책을 읽고 그냥 단순히 좀 숫자 채우기가 아니라 정말 진실로 집중해서 농밀한 시간으로 정말 알찬 꽉 찬 집중된 시간으로서 책을 읽고 글을 쓴다. 역행자 같은 사람이 한번 되어 봅시다. 십.
가족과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의 시간을 보낸다.
쉬.
가족과 삼십 분 이상의 시간을 보낸다.
하하.
지안이 뭐 하십니까?
이거 봅니다.
네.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